힘들다는데 뭐가 힘든 거냐는 거죠. 진짜 주는 거에 감사하고 하나님이 줄 걸 믿고 따라갈 건지 아닌지 보자 한번이에요. 근데 뭐가 증명된 거예요? 아니다가 증명된 거예요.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어느 때까지 너희가 내 계명과 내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려느냐? 아니하려느냐 히브리어 말 거절하다. 행위뿐만 아니라 지킬 마음이 없는 그 완악함을 책망하는 거예요. 마음이 없다는 거죠. 너희가 원래 마음이 없었다는 거예요. 이걸 하나님이 증명한 거예요. 왜 이걸 증명해요? 증명하지 않으면 연단을 받고 시험해야 되는데 자기네가 아니로 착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. 신앙은 자세의 문제인데 먹을 게 없다고 불평한 것 자체부터 사실 자세가 잘못된 거예요. 불평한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해서 마음에 안 들다는 뜻이에요. 벌써 하나님의 신뢰가 깨졌기 때문에 나오는 거예요. 주님을 진짜 따라갈 마음이 있으면 불평한 게 아니라 간구하지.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마음이 있었다면 애굽으로 돌아갈 걸 이 말을 안 한단 말이에요. 주님 진짜 사랑하면 그렇게 안 한다고요. 하나님 앞에 가는 싸움 해본 적 있냐고요. 하나님을 쫓아가는 데서 근본적으로 기쁨을 못 누리면 결국 이스라엘 백성같이 되는 거예요. 마음의 문제를 하나님이 드러내실 때 감사하십시오. 하나님이 이 문제를 고치기 위해서 드러내신 거예요. 드러내시면 감사하시고 불평하지 마시고 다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하시면서 한 걸음 한 걸음 주님을 닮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.